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여러분, 부처 여사친 화나게 만들기 잘 보고 계신가요? 거의 뭐 맨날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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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실패 계속 실패하고 있는데요. 저번에 영상 보셨나요? 제가 사귀자고 했을 때 여사친 반응 정말 화를 절대 안 내더군요. 제가 생각했을 땐 싸대기 맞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싸대기는커녕 오빠 왜 이래? 이틀만 생각해볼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가오니까 정말 당황하기 그지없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부처 여사친을 만나기로 했는데, 오늘은요, 제가 부처 여사친에게 우리 헤어지자, 우리 그만하자, 우린 여기까지인 것 같아 라고 헤어짐을 통보해 보겠습니다. 사귀지도 않았는데 헤어지자고 했을 때 <laughs> 부처 여사친의 반응이 어떨지. 자, 여러분 가시죠. 삐약삐약. 왔어?
응, 왔어.
좀 늦었네.
오늘도 5분 늦었어, 오빠. <laughs>
맨날 5분씩 늦는 이유는 뭐야? 내가 5분 더 너를 애타게 기다리라는 뭐 그런 뜻인가?
아니, 그런 뜻은 아니야.
아니야. 뭐 마실래?
나는 아이스 초코.
아, 단 거 먹으면 이빨 썩. 아니야, 그냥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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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랑 이제 상관없으니까 먹어.
어?
잠깐만.
어, 응.
자,
감사합니다.
뭐 네가 이빨 썩는 거야.
응.
나랑 상관없으니까.
그치, 그치.
내가 최대한 달게 좀 해달라 그랬어.
응. 왜 그래? 또 뭔 일 있어?
아니야. 무슨 일이 있어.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좀 말을 해야 되나?
왜 또, 뭔데?
아, 내가 진짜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
응, 응, 응.
너는 나랑 만나면서 행복해?
응? 어, 아, 뭐, 즐겁지?
근데 난 아니야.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공허해. 이렇게 계속 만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넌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니?
사랑?
아, 왜 웃어?
오빠는 그럼 사랑이 뭐라 생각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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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긋지긋한 사랑?
왜 그래, 오빠? <laughs> 왜 그래? 사랑이 뭐 되었어? 왜 그래? 뭔 일 있어?
그 지긋지긋한 사랑. 하나,
응, 응.
우리 그만하자.
뭘 그만해?
나 솔직히 생각 많이 해봤거든?
응.
근데 여기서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 너 마음 내가 알고, 나도 내 마음 많이 생각해봤거든? 근데 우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고,
뭐가 여기까지야? <laughs>
그냥 그만했으면 좋겠어 이제.
아니,
미안해, 내가 먼저 이런 말 해서.
아니, 오빠.
내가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닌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 오빠.
그래, 당황스럽겠지. 당황스럽고 황당하겠지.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응.
우리 사이 그냥 지금 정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뭘 정리해, 오빠? 뭐 혹시 뭐 병 걸렸어? 뭐 어디 아파? 왜 그래?
아,
뭐야? 어디가?
아,
왜 그래? 무슨 일인데?
병 걸렸냐니.
아니, 오빠가 이상한 소리 하니까 그러지.
그래, 너는 지금 이 현실을 받아들이기 싫겠지. 나도 네 맘 충분히 이해해.
응?
이렇게 날씨도 좋고, 어?
응,
저렇게 참새도 짹짹거리고 이렇게 화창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시간에 너는 지금 내가 한 말을 믿고 싶지 않겠지.
응, 응.
근데 하지만 어쩌겠어. 현실이 이런데. 나는 이제 더 이상 못해. 그만하자 진짜.
뭐야, 오빠, 뭐 요즘 연극 배워?
지금 이게 연극 같아?
응,
진짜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내가 심정 이해해.
응,
지금 이 상황을 뿌리치고 싶겠지. 그래, 이해한다니까. 나도 너 같은 경험 해봤고 충분히 마음 공감하고 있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나는 이미 마음의 정리를 하고 왔고 우리는 더 이상 발전할 수 없어.
응, 응. 아니, 나도 발전할 거고, 오빠. 오빠도 발전해야 되잖아.
발전해야 된다고?
아니,
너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그런 말이 나와?
아니, 그 발전, 발전.
발기부?
아니야.
줄여서 얘기하는 거야?
오빠 병 걸린 게 그거야? 그런 거였어, 오빠?
잠깐만, 내가 왜 고개를 숙이지? 나 고개 숙이는 남자 아니야.
오빠.
아니, 나 장난 그만 치고 진짜 현실을 좀 받아줬으면 좋겠어, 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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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빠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왜 그러는 거야?
받아들이기 힘들겠지. 내가 네 맘 충분히 공감해. 자,
뭐야?
그동안 너랑 같이 마셨던 커피 쿠폰 한 장만 더 찍으면 한 잔 무료로 먹을 수 있어.
음. 뭐야, 이거 나 주는 거야?
그리고 이거 네가 여기에 나 저번에 5,000원 충전해줬거든.
뭐야? 아, 어, 응, 응.
나 솔직히 깔끔한 남자야. 자, 이제 됐지? 이제 쿨하게 그만하자.
아, 근데 오빠 왜 그래?
그만 좀 해. 지긋지긋해 죽겠어. 언제까지 그렇게 나한테 매달릴 거야? 어? 아니, 너는 뭐 자존심도 없어? 아, 내가 버스카드랑 커피 쿠폰 다 줬잖아. 아, 진짜 지겹다 진짜. 아, 나 진짜 네가 그만 좀 매달렸으면 좋겠어 진짜.
오빠, 오빠 왜 그래?
잡지 마. 뭘 왜 그래? 왜?
미친 거야?
아무튼 나 얘기 다 했고 그만 질척대. 우리 사이 이제 끝났고 나 이제 핸드폰 번호도 바꿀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뭐, 핸드폰 바꿔, 오빠?
핸드폰을 바꾸는 게 아니라 핸드폰 번호로 바꾼다고.
번호 바꾸고 얘기해줘.
너 내가 핸드폰 번호 왜 바꾸는지 몰라?
왜 바꾼데?
진짜 너는 정말 연기를 잘한다. 응?
응?
아무렇지도 않은 척, 상처 안 받은 척, 편안한 척, 괜찮은 척.
응. 응. 응.
이게 사랑이니?
오빠 술 먹었어? 술 먹고 왔어?
뭐 물론 네가 슬프고 힘들겠지만 어쩌겠어. 네가 알아서 스스로 극복해. 난 거기까지 도와줄 수 없어. 처음 사랑할 때는 두 명의 동의가 필요하지만 이별할 때는 한 명의 동의만 필요해.
어. 근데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오빠?
아직도 모르겠어? 그만하자고.
아니, 뭘 그만하냐고.
하연아, 그만하자니까?
아니, 오빠. 아니, 뭘 그만해.
저 너란 여자 지긋지긋하다고.
오빠 아이스 초코 좀 머리에 부어줄까? 라라.
그만해.
아니야.
장난도 한두 번이 지금 장난을 무슨. 아이스 초코 나의 머리에 부으면 또 내 옷이 젖으면 또 씻어야 될 거 아니야.
응.
씻으려면 옷을 벗어야겠지.
응.
너의 그런 늑대 같은 생각 힘들다 정말.
어? 오빠 진짜 장난 좀 그만 좀 쳐.
장난? 넌 이게 지금 장난으로 보여? 나 더 이상 못하겠어 진짜. 나 힘들어. 특히 너의 집착. 너 일주일에 나한테 한 번 전화해. 그런 집착 좀 없었으면 좋겠어. 솔직히 2주에 한 번만 했으면 좋겠고, 아니 한 달에 1년에 한 번. 다른 보통 사람들처럼 1년에 한 번씩 좀 전화하면 안 돼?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해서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해?
너 장난치고 있는 것 같아.
화났어?
아니, 화난 게 아니라.
잠깐만.
어.
여보세요? 네, 지금 같이 있습니다.
야, 왜 그래? 왜 그래?
네. 아니, 우리 하연이는요,
응?
김치찌개 좋아해요. 돼지고기 좋아하고요. 김치찌개에 돼지고기 넣는 거 좋아하고요. 그리고 커피는 안 먹어요. 아니요, 커피 말고 커피 안 먹어요. 커피 말고 아이스 초코 좋아하고요.
아, 왜 그래, 오빠. 그게 뭔데?
가끔 코에 코딱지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 코딱지, 그 초록색 코딱지 잘 파주세요. 그럼 끊겠습니다.
아, 무슨 만나면 장난만 쳐, 진짜.
아, 헤어지자고. 어? 아, 더 이상 못하겠어.
헤어져, 오빠.
아, 잠깐만, 뭐야.
아, 잠깐. 아니, 오빠. 헤어져.
아, 화났어?
그래, 헤어지자.
아, 화난 것 같은데?
아니, 화난 게 아니야.
화난 것 같은데? 얘기해줬어. 그 다음 사람한테 잘 좀 해달라고.
응.
우는 거 봤지? 아, 왜?
오빠, 아이스 초코 좀 주자.
아니.
안 되겠어.
아니, 근데, 잠깐만, 한마디만 할게.
오빠 정신 차려야겠어. 어.
우리 헤어지는 건 맞아. 우리 헤어지자. 나 너 더 이상 못 만나겠어. 지긋지긋해.
아, 그래.
어?
헤어지자, 오빠. 우리 헤어지자.
어? 왜?
오빠 너무 못생겼어. 헤어져야겠어. 안 되겠어.
여보세요? 우리 하연이는요, 하루에 똥 3번씩 싸요. 쾌변하거든요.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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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